자, 박수를 칠게요. 박수 세 번은 사랑해 할 거예요. 뭐라고요? 그렇죠. 이거를 우리는 입을 짝짝 맞춰야 돼. 아시겠죠? 입을 음 이렇게 맞추라는 게 아니라 말하는 거를 딱딱 맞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사랑해 이렇게 할 거예요. 뭐라고 한다고요? 오케이, 짝 맞췄네 아주. 음, 이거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안 해도 되겠네. 어? 연습하고 하려고 그랬더니. 자, 한번 해볼게요. 박수 세 번 시작. 그렇지, 그렇지. 아이고, 잘한다. 자, 박수 다섯 번은요, 정말 사랑해. 자, 박수 다섯 번 시작. 아이고, 잘 맞네. 박수 일곱 번은 정말 정말 사랑해. 한번 해볼게요. 박수 일곱 번 시작. 오케이. 근데 목소리를 한층 좀 올려줬으면 좋겠어. 정말 정말이 아니라 정말 정말 될까요? 됩니다. <laughs> 되죠? 자, 박수 일곱 번 시작. 정말 정말 사랑해. 자, 이번에는 조금 빨리 가요. 근데 가만히 있다가 박수 치려니까 리듬을 못 타. 이렇게 하면서 리듬을 탈 거예요. 자, 같이 흔들어 주세요. 흔들 흔들 흔들. 박수 세 번 시작. 사랑해. 박수 다섯 번 시작. 정말 사랑해. 박수 일곱 번 시작. 정말 정말 사랑해. 오케이, 잘했습니다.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박수만 치는 게 아니라 박수 세 번 시작 이걸 하는 거예요. 말을 하는 거예요. 처음에는 박수 세 번, 그 다음에는 다섯 번, 그 다음에는 일곱 번. 이거를 어르신들이 말씀하시는 거예요. 저는 가만히 있습니다. 자, 준비하시고 박수 세 번부터 시작. 아니, 박수 세 번 이것도 하셔요. 어르신들이. 시작. 리듬을 타야 돼. 박수 세 번 이렇게 시작. 요거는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엔지. 자, 준비하고 자, 흔들어 흔들어 줄게요. 얼마나 잘하나 보자. 아이, 박수 세 번 시작. 사랑해. 박수 다섯 번 시작. 정말 사랑해. 박수 일곱 번 시작. 정말 정말 사랑해. 오케이, 잘하셨어. 자, 어떻게 했더라? 한 개 한 개 짝짝.
오케이. 너무 좋았어요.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우리 어르신들 조금 전에 지금 하는 거 보셨죠? 한 개 한 개 짝짝 말고 한 개 한 개 한 개 짝짝 시작. 천천히 천천히. 다섯 개 짝, 한 개, 두 개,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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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오케이. 잘하셨습니다. 제가 말 안 해도 우리 어르신들이 그냥 막 이거는 속도도 왜 이렇게 빨라? 제가 오히려 더 느리네. 우리 어르신들이 더 빠르고. 잘하셨어요. 자.